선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사대 이창우, 네, 뒤에 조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대 구서영, 삼 사대 김가인, 사 사대 차시후, 오 사대 장현우, 육 사대 오태건, 칠 사대 김도윤. 도윤 손 들어주세요. 네. 팔 사대 이태윤, 네. 구 사대 김호진, 십 사대 서진, 십일 사대 이태림, 십이 사대 박정아. 경기 규칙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왕중왕전은 최초에 저점자 세 명이 탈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후에 두 명씩 두 번 탈락하고요. 그 이후부터는 한 명씩 탈락하는 서바이벌 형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에 앞서서 연습 사격 두 발씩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선수 뒤로 돌아 사대 입장! 네, 연습 사격은 두 발이 아니라 일 분 동안 진행하겠습니다. 연습 사격 일 분 사격 개시! 선수 사대 입장! 네, 두 발씩 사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된 선수부터 두 발 사격 개시! 칠 사대, 구 사대, 십이 사대는 자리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. 수고한 선수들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으셨습니다. 지금 넘어가는 두 분이 준비된 선수부터 두 발 사격 개시! 네, 수고 소개 시작!
차시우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결승에 임하는 소감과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무조건 일 등 할 거고요. 너무 떨립니다.
제가 어, 이쪽 어깨에다 손을 대고 있는데 떨림이 느껴져요. 네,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긴장 풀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역시 결승에 진출한 오 학년 선수의 자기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소개.
성사초 오 학년 장현우입니다.
자, 그리고 어, <laughs> 와 하래 박수를 어, 너한테 한 거야. 와 시작. 친구잖아, 친구. 와. 어. <laughs> 자, 마지막 결승에 임하는 소감 그리고 각오. 아, 일 등을 양보할 거야? 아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일 등 양보하려 했다가는 나를 잡아먹을 듯이. 네, 아니요, 아니요. 자, 기, 각오.
연습대로 하겠습니다.
연습했던 대로 하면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. 육 학년 친구는 무조건 일 등을 하겠다. 과연 오늘의 레드재킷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여러분 다시 한번 두 친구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결승 라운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나왔습니다. 네가 이렇게 짧게 하면 아저씨가 많이 힘들어요. 어, 원래 오늘 어떻게 좋은 꿈 꾸고 왔어요?
일단 오늘 우승할 각오로 왔는데 우승을
내가 뭘 물어보러 왔냐면 좋은 꿈 꿨냐고 물어봤어요. 어, 우승할 각오로 온 건 알겠고 어, 어제 무슨 꿈 꿨어요?
기억이 안 나요.
기억이 안 나요. 네, 꿈도 안 꿀 만큼 숙면을 취하고 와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우승한 왕중왕 차시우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